자, 그물을 끌어올렸으니까 이제 세척을 시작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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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님, 세척은 고압 분사기로 하면 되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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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찢어진 곳이 있으면 그 부분을 묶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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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그물을 말린 후에 수선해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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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다시 들으십시오.
자, 그물을 끌어올렸으니까 이제 세척을 시작합시다. 반장님, 세척은 고압 분사기로 하면 되지요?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찢어진 곳이 있으면 그 부분을 묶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그물을 말린 후에 수선해야 돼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
다시 들으십시오.
자, 그물을 끌어올렸으니까 이제 세척을 시작합시다. 반장님, 세척은 고압 분사기로 하면 되지요? 네, 맞아요. 세척하는 동안 찢어진 곳이 있는지 그물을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찢어진 곳이 있으면 그 부분을 묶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묶은 부분은 언제 수선해요?
그물을 말린 후에 수선해야 돼요. 그물을 다 세척한 후에는 넓게 펼쳐서 말려야 돼요. 알고 있지요?